발더스 PGD 남성용 안드로이드 스마트워치는 GPS 기능과 16G, 64G 롬 저장 용량을 제공합니다. HD 듀얼 카메라와 NFC, 2G, 4G 심카드 지원으로 고화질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무선과 고속 인터넷 액세스로 편리한 연결이 가능하며 2일간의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 단계, 거리, 칼로리, 수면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음악 재생, 전화 통화, 알람 시계, 계산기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안드로이드 OS 기반으로 안드로이드 사용자들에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BOIHOM M17 레트로 handheld 비디오 게임 콘솔은 예상 시간에 도착하고 매우 잘 포장된 상태로 도착했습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이지만 필요한 재미를 제공합니다. 4.3인치 IPS 스크린은 화면 해상도가 뛰어나며 여러 언어를 지원합니다. 19,000개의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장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매우 편리하고 휴대하기 편하며 놀라운 그립을 제공합니다. 샤오미 미니 임프리만테는 사진을 쉽게 인쇄할 수 있는 미니 프린터입니다. 사진을 자동으로 접착시켜주는 ZINK 기술을 채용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푸치 옵션으로 다양한 사진을 출력할 수 있고 50장의 원본 종이를 함께 제공합니다. 작동이 원활하며 실용적인 미니 프린터로 소중한 순간을 간직하고 공유하기에 최적인 제품입니다.
최고 품질의 D시리즈 LED 헤드라이트 전구로 밝고 선명한 조명을 제공합니다. 솔직한 리뷰를 통해 인정받은 제품이며 빠른 배송으로 만족도를 높인 제품입니다. 차량 모델에 상관없이 호환 가능하며 아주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백색 LED 램프의 6500K 색온도는 주변 환경에서 더욱 돋보이는 조명을 제공합니다. 게임시어 칼레이드 플럭스 엑스박스 컨트롤러는 엑스박스 시리즈 X, 엑스박스 시리즈 S, 엑스박스 원 게임 콘솔에 최적화된 유선 게임 패드입니다. 이 제품은 탁월한 제어력을 제공하여 게임 플레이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로부터 받은 리뷰에는 최고의 탁월한 제어와 더 나은 통제를 위한 가치가 있음과 같은 긍정적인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아름다운 디자인과 RGB 조명, 조이스틱이 시선을 사로잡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게임시어에서 제공하는 좋은 가격과 품질로 높은 만족도를 보장합니다. 게이머들에게 강력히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아울라 F99 게임용 기계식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는 타감과 소리가 우수하며 디자인도 매력적입니다. 경해축 소리는 자갈 소리로 인상적하며 가성비 최고의 무선 키보드로 손목 피로도 적어요. 풀 사이즈 키보드로 작품은 표준형이며 다양한 인터페이스 유형을 지원합니다. 백라이트는 멀티컬러로 다채롭게 표현되어요. 손목 지지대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편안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계식 스위치 hot swap 기능도 제공하여 사용자에게 편의를 더해줍니다. 총 98개의 키를 지원하며 게임용 RGB 조명 기능이 있어 시각적으로도 뛰어납니다. 입체적인 타건음과 만족스러운 사용감으로 사용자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에 활용하기 좋은 아울라 F99 키보드를 지금 만나보세요. 플레이스테이션 1 및 PS2 게임 콘솔을 위한 비컨 PSX 멤카드 M2 SD PSXTD는 저장 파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OPL의 가상 메모리 기능을 활용해야 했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SD 카드를 간편하게 교체하여 언제든지 새 제품처럼 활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 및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제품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고 실용적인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게임 환경을 더욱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X6PAW3395 블루투스 마우스는 뛰어난 성능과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손에 잘 맞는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RGB 터치 자기 충전 베이스가 게임 스테이션이나 작업 환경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줍니다. 픽사트 3395 센서를 탑재하여 고속으로 움직이는 커서에도 정확하고 반응적으로 대응하며 무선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6,000 dpi의 민감한 센서와 6개의 버튼으로 각종 작업이나 게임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X6PAW3395 블루투스 마우스는 가벼운 무게와 부드러운 이동을 제공하여 편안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베이스어스 자기 무선 충전기 및 차량용 전화 홀더는 아이폰 및 삼성 기기와 호환되며 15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내부에 매그세이프 케이스가 없어도 사용할 수 있는 추가 링이 있어 편리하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고품질의 제품으로 우수한 성능을 제공하며 사용자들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LED 라이트와 자기 카드 홀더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훌륭한 판매자 서비스로 인해 많은 고객들에게 추천되고 있습니다. 차량 내에서 안전하게 전화를 사용하면서 동시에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을 원한다면 베이스어스 자기 무선 충전기 및 차량용 전화 홀더를 선택해보세요. 이 제품은 스마트폰 연결 탐색, 음악 재생, 전후면 촬영 드라이브 레코딩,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여 차량 내 스마트 시스템을 완벽히 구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확장 케이블을 통해 더 많은 연결 옵션을 제공하며 케이블 연결 문제 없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제품 상자가 완벽하게 보호되어 상품이 완전한 상태로 전달되었고 높은 고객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8속도 타일 누워 기계는 타일 설치 시 진동 leveling을 도와주는 편리한 도구입니다. 메이키타 18V 배터리를 사용하여 무선으로 작동하며 가격 대비 효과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타일 설치 작업을 보다 편리하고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강력하고 신속한 성능으로 작업 시간을 단축하고 효율적으로 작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느슨한 타일을 간편하게 조정하여 완벽한 타일 설치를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